안녕하세요.
안녕. 재밌게 놀아봐요.
Hello, 입안 가득 터진 느낌. Let's go. 찡긋해버리고 말지. For sure. I'ma bring you that sunny vibe. 느끼는 대로 do you now. 코끝을 스친 바람에 달콤한 말랑이 번져가. Alright, it's so nice. Sunshine, 바람 물결 위 춤을 추며 날 비출 때, 날 비출 때. It's so bright, it's so bright. 더 크게 외쳐 내가 네 맘을 알 수 있도록. Always on your mind. Lemonade, lemonade. 달콤하게 한입 마신 듯 코를 찡그리게 될걸 널 보면 so amazed, so amazed. 나를 담은 네 눈 속에서 그맛뿐. Lemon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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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monade. We're gonna shine a light. 매일 rewind 되는 듯한 하루 내게는 지겨워. 흔해 빠진 지루함 속에서 허우적대기 싫어. Sunshine, 바람 물결 위 춤을 추며 날 비출 때, 날 비출 때. It's so bright, it's so bright. 더 크게 외쳐 내가 네 맘을 알 수 있도록. Always on your mind. Lemonade, lemonade. 달콤하게 한입 마신 듯 코를 찡그리게 될걸 널 보면 so amazed, so amazed. 나를 담은 네 눈 속에서 그만뿐. 날 짜릿하게 해줘. 진지할 필요 없으니 아무 매력 없는 색깔로 날 칠하지 말아줘. No, just let it go. 따분한 분인 이곳에서 멀리 벗어나줘. 깨끗한 입속에서 한 모금에 달게 해줄 나란 존재 keep you addicted to me. Lemonade, lemonade. 달콤하게 한입 마신 듯 코를 찡그리게 될걸 난. So amazed, so amazed. 나를 담은 네 눈 속에서 그만뿐. Lemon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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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monade.
네, 드림노트의 Lemonade 듣고 왔습니다.
예! 예! 아유, 물 좀 드세요. 물 좀 드세요. 아유.
네,
네네네.
정말 덥네요.
숨 좀 고르시고요. 네.
많이 더우시죠? 너무 덥네요, 오늘.
정말 너무 덥죠. 네. 거기에 이제 열정까지 한 스푼 더해져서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숨 좀 고르시고 물도 천천히 드시고, 네. 바로 멘트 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안 더우세요? 덥죠?
그냥 그러기엔 너무 긴팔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어떻게 숨 좀 고르셨나요?
네.
네, 그러면은 단체 인사 어떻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출장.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실 진짜 시작은 드림노트로부터 시작합니다. 네.
지금 무대 왼쪽에 저 수많은 남성 호르몬들이 용솟음 치고 있어요. 얼굴이 아주 빨개졌네요. 저희가 공연할 때 보지 못했던 모습들.
그러면 이어서 개인 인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리더 유아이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
저부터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 리더 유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은 보니님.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 보니입니다.
라라씨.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 메인 보컬 라라입니다.
미소씨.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 메인 보컬 미소입니다.
수민씨.
네, 안녕하세요. 드림노트 수민입니다.
마지막 은조씨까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저 은조입니다. 와.
네.
아니, 방금 불러주신 Lemonade를 영어 버전으로 발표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좀 실례가 안 된다면 후렴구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후렴구.
저희도 가능하겠네요.
Lemonade, Lemonade. 네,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들으면 이렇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Lemonade 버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글로벌로 경인을 넘어 세계를 넘는 그날까지 2023년 하반기가 이제 시작되는데 꼭 이루고 싶다. 저번에 라디오에서도 살짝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뭐 그 사이에 변화가 있는지 얘기해 주시면 고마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11월 달에 5주년을 맞이해요.
네.
와.
와우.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11월 달인데.
11월 달에 저희 데뷔 5주년을 맞이하는데 그때 저희 페이지, 팬분들 페이지와 함께 팬미팅을 꼭.
와우! 일단 저쪽에 계신 분들은 다 오실 것 같습니다.
네.
와야 돼요.
지금 확보됐습니다.
네.
할 거예요.
저희도 꼭 불러주세요.
저희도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은 혹시 새해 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요즘에는 좀 저희가 더 많은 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이 되었잖아요.
네네.
코로나 시대가 좀 끝나가면서 저희도 다양한 전 세계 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진짜 세계를 넘으실 작정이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한 가지 더 목표를 들어보고 싶어요. 다른 분도 혹시 계실까요?
그래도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컴백을 해야 하지 않을까.
Yes.
네.
Yes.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저희가 기대할 만한 소식이 있을까요?
네, 아마도 기다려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네, 저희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곡 들려주실 차례인데요. 어떤 노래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의 세 번째 타이틀곡이었던 바라다라는 곡인데요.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의 소원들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바라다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그러면 바라바라 하쿠나 마타타까지 두 곡 이어서 듣고요. 드림노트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위 조심하세요, 여러분.
냉방병도 조심하세요.
들어봐봐 똑같은 하루 난 지루해 지루해 보니 꿀꿀한 기분 따분해 따분해 down the falling 용기를 내봐 매일 밤 상상해왔던 너와 나 이제 내가 다가가 볼래 널 몰랐었던 날 모든 게 아쉬워 조금만 다가가면 볼 수 있을까 작은 하나하나가 크게만 느껴져 나 사랑하고 있나 봐. Dream dream on dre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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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dream dream on 꿈꾼 순간 달려갈 거야 우리 꿈 같은 시간. You gotta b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내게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건 너야 dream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er. We can make these dreams come true. 넌 나의 dreamer. Dream on baby. 난 try try 계속해 야지 don't give me up. No no 안 되지.
Wanna get to know me? Okay, baby, it's okay. You're lucky, it's your day. I love it, baby, when you give me attention. 날 몰랐었던 내 모든 게 아쉬워. 조금만 더 가까이 볼 수 있을까? 작은 하나하나가 크기만 느껴져. 날 사랑하고 있나 봐. Dream, dream on, dream, dream, dream on. Dream, dream on, 꿈꾼 순간 달려갈 거야 우리 꿈 같은 시간. You gotta let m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내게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건 너야. Dreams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 on. We can make these dreams come true. 넌 나의 dream on, dream on, baby. 솔직히 말해줘, 너에 대한 모든 걸. 너는 내 꿈인걸. Let me fly, flying high. 숨겨왔던 맘을 모두 이제 말해줘. 꿈속에서 간절히 원했던 건 너야. Dreams come true now. 넌 나의 dreamer. We can make these dreams come true. 넌 나의 dreamer. Dream on, baby. Dream on, dream on, dream on, baby.
네, 하쿠나 마타타까지 들려드릴게요. 마지막이니까 많이 호응해주세요, 여러분.
Oh, we oh, oh, so hot. So pretty girls in dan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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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ger. 어딜 봐도 다 예쁜 예쁜 준비. 말도 안 되지, yeah yeah. 놀란 눈이 반짝반짝 shining. 나만 두고 쳐다보고 있는 걸. 사실 난 기다렸어. 나만의 꿈의 일기 속에 그린 널. 한 걸음 모르는 척 은근슬쩍 네 곁에. You know I wanna go, wanna go, wanna go. 난 말야 이런 식은 아니야. 처음이야. 난 모를 거야 정말. 몰래 널 지켜보던 내 눈에 불이 떨어져. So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둘이서 핑핑 구름 속을 날아. 소원의 별을 켜고서 따따따따따.
I'm a little bit my boy. Come on, baby. 하늘을 닮은 바다 위를 건너 눈부신 꿈의 섬에 너와 나 둘만의 세계 향해 이제부터 우리 둘만의. Oh we oh oh we so hot. So pretty girls singing danger. Oh we oh oh we so hot. We are the dreamnote, fly high high. 매일 밤 펼쳐본 너만의 secret note. 하나둘 써내려간 너와 나의 story. 눈이 뜨면 이뤄졌으면 비밀의 기도를 all night. 난 말야 좀 두근두근한데 용기 내 널 향해 걸어갈 때 모른 척 내게 주문을 걸어. 난 나를 난다. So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둘이서 핑핑 구름 속을 날아 소원의 거리를 켜고서 따따따따따. I'm a little bit my boy. Come on come on baby. 하늘을 닮은 바다 위를 건너 눈부신 꿈의 섬에 너와 나 둘만의 세계 향해 이제부터 우리 둘만의. 날 보면 알겠지? Pretty girl, pretty girl. Come on, come and love with me. Sing it way up, sing it way up. Now I'm gonna make it better your babe. Sing it way up, sing it way up. And I'm going, going all night long. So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둘이서 핑핑 구름 속을 날아 소원의 거리를 가고서. I'm a little bit my boy. Come on, come on, baby. 하늘을 닮은 바다 위를 건너 눈부신 꿈의 섬에 너와 나 둘만의 세계 향해 이제부터 우리 둘만의. Oh we oh oh we so hot. So pretty girls singing danger. Oh we oh oh we so hot. We are the dreamnote, we fly high high.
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마지막까지 재밌게 즐기다 가요.
더워.